안녕하세요. 언더파TV 김PD입니다. 오늘 화성으로 겨울 골프를 치러 왔습니다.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리고 나서는 처음 치는 골프인데 잘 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가가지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오늘 같이 치는 멤버 차날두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차날두씨.
아, 안녕하십니까.
네.
오늘 마지막 골프 함께해서 반갑습니다.
네. <laughs> 출발하시죠.
뭐야, 유튜브야?
아.
<laughs> 완벽하네, 촬영 장비가.
제설이 다 돼 있다고 해서 왔는데 제설이 하나도 안 돼 있네요. 이건 좀.
Good shot. Good shot. 잘 갔다.
오, 나이스.
이야.
볼 하나만 더 쳐볼게.